네, 안녕하세요. 삼성자산운용 이희건입니다. 오늘은 글로벌 시장 전망을 함께 알아볼 텐데요. 지난 칠월 글로벌 증시부터 살펴볼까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 글로벌 시장은 급락 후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선진국과 신흥국 시장을 모두 포함한 엠에스시아이 에이치더블유아이 인덱스는 월간 육 점 구 퍼센트이고 선진국 지수는 칠 점 구 퍼센트, 신흥국 지수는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지난달 지속적인 금리 인상에도 여전한 인플레이션과 경기 둔화 우려로 인해 시장은 급락했는데요. 이후 연준이 시장이 예상하는 수준까지 금리를 인상하겠다고 밝힌 데 이어 향후 금리 인상 속도를 조정할 수도 있다는 가능성도 언급해 시장이 안도하며 일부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글로벌 시장이 회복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글로벌 증시는 월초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와 분기 실적 발표에 대한 경계감으로 부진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하지만 칠월 중순부터 이어진 주요 기업들의 견조한 실적 발표로 투자 심리가 개선되며 반등했습니다. 국가별로는 미국, 유럽, 일본 등 선진 시장이 긍정적인 모습을 보였고 중국 등 신흥 국가들은 상대적으로 부진했습니다. 업종별로는 아이티, 임의 소비재 등이 좋았고 소재, 유틸리티 등이 부진했습니다. 특히 미국 시장은 주요 기업인 넷플릭스, 테슬라 등이 견조한 실적을 발표하면서 기술주 중심으로 상승했는데요. 유럽 시장은 가스위기 고조에 하방 압력을 받았지만 존슨 영국 총리의 사임으로 정치적 불확실성이 해소되고 주요 기업들이 예상보다 좋은 실적을 보여주며 투자 심리가 개선됐습니다. 일본 시장은 참의원 선거에서 자민당이 과반수를 확보하며 현 정부의 안정성을 높임과 동시에 미국 시장의 회복세에 힘입어 상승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칠월 글로벌 시장은 예상보다 완화적인 연준의 통화정책 입장과 주요 기업들의 견조한 실적 발표에 힘입어 투자 심리가 개선되며 시장을 상승으로 이끌었습니다. 칠월 미국 시장은 지난달 급락 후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월초 유가 반등과 기대치를 상회하는 분기 실적 발표에 힘입어 에너지 및 기술주가 강세를 보이며 증시가 상승했습니다. 또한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큰 시장에서 미국 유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연준의 일 점 영 퍼센트포인트 금리 인상 가능성 등 긴축 기조가 더욱 확대될 것이라는 우려가 커지며 증시가 하방 압력을 받기도 했습니다. 한편 지난 분기 인플레이션 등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주요 기업들이 견조한 실적을 발표하면서 증기 바닥론이 등장하는 등 투자 심리가 크게 개선되며 증시는 다시 상승세를 이어갔는데요. 특히 기술주에 대한 실적 기대감이 높아지며 나스닥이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또한 유럽 중앙은행이 예상보다 큰 폭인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금리 인상을 결정하면서 달러가 약세를 보인 점도 기술주 강세에 기여했습니다. 월말에는 스냅과 월마트의 부진한 실적 발표에 투자 심리가 위축되며 한때 증시가 불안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칠월 에프오엠씨에서 시장이 예상했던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금리 인상이 확정되고 향후 금리 인상 속도를 조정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이어지며 다시 강세를 보였습니다.
칠월에 있었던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연준이 예상대로 기준금리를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했습니다. 올해 들어서 연준은 금리를 네 번에 걸쳐 총 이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했고, 파월 의장이 이번 회의에서 내년에 금리를 인하하는 것은 다소 이르다고 언급한 만큼 통화정책의 기조가 근본적으로 변했다고 보긴 어려운데요. 향후 물가 및 고용지표에 따라 긴축정책의 추이가 변화할 수도 있을 것이라 예상합니다. 시장에서는 연준이 연말까지 금리 인상 행보를 이어가겠지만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진 만큼 금리 인상폭을 축소하는 방안으로 가지 않을까 전망하고 있습니다. 내년부터는 연준이 금리 인하에 돌입할 것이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향후 글로벌 주식시장은 달러화 강세, 미국의 금리 인상 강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여파가 핵심 리스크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의 양호한 경제 여건과 상대적으로 가파른 통화 정책을 감안할 경우 세계 경제 여건은 달러화 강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우세합니다. 달러화 강세가 유지될 경우 글로벌 경제 둔화 및 일부 취약 국가의 경제 위기를 야기하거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여파로 유로존의 경기 침체 우려가 심화될 가능성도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금리 인상이 본격화될 경우 국채금리 상승에 취약한 남유럽 국가들에 대한 우려감이 가중될 수 있어 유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팔월 글로벌 시장 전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우리는 다음 달에 또 만나요.